세상에서 요구하는 교수자의 역활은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도전과 기회에 직면하면서 세상이 요구하는 교사의 역할은 진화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역할의 주요 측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학습 촉진자입니다. 교사는 더 이상 지식의 유일한 원천이 아니라 학습 촉진자로 간주됩니다. 그들은 비판적 사고, 창의성 및 협업을 장려하는 매력적인 대화형 학습 환경을 만듭니다. 그들은 학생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기술을 포함한 다양한 교수법을 사용합니다. 둘째, 세계 시민권입니다. 교사는 학생들이 세계 시민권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시켜 학생들이 상호 연결된 세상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지식, 기술 및 가치를 개발하도록 돕습니다. 그들은 학생들을 다른 문화, 언어 및 관점에 노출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공감하도록 가르칩니다. 셋째, 포용성과 다양성입니다. 교사는 교실에서 포용성과 다양성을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모든 학생들의 고유한 배경과 경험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안전하고 지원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들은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 스타일과 능력을 수용하는 포괄적인 교육 방법을 사용합니다. 넷째, 혁신과 창의성입니다. 교사는 학생 참여를 유도하고 학습 결과를 향상시키기 위해 새로운 기술과 교수법을 사용하여 혁신적이고 창의적이어야 합니다. 그들은 변화를 수용하고 새로운 교육 경향과 관행에 적응하며 학생들이 똑같이 하도록 격려합니다. 다섯, 옹호 및 리더십입니다. 교사는 교육의 옹호자로서 교육의 가치를 증진하고 학생의 학습을 지원하는 정책 및 관행을 옹호합니다. 그들은 모두를 위한 교육을 개선하기 위해 다른 교육자, 학부모 및 이해관계자와 협력하여 학교 및 지역사회의 리더입니다. 전반적으로 세상이 요구하는 교사의 역할은 다면적이고 복잡하며 다양한 기술, 지식 및 가치를 요구합니다. 교사는 학생과 지역사회에 진화하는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유연하고 적응력이 있으며 지속적인 전문성 개발에 전념해야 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